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준비한 인물이 있습니다. 한번 드려볼게요.
음.
남자분입니다.
이분은 재물복도 있고 인덕도 되게 많은 분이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여기저기 쓰임새가 많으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일이 끊어지지 않고 일단 섬세하고 또 창의적이고 이런 아주 굉장히 그런 감정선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지.
음, 음,
마음이 일단 따뜻해. 이분은 예술적인 끼도 많지만 목소리의 힘이 굉장히 이 강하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목소리에 힘이 강하면 연예인이라든가 성우라든가 뭐 아나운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은 굉장히 잘 맞고, 일단 책임감이 강해서 이 사회적 신뢰를 좀 얻는 분이다라고 보면 되지.
음,
이분 자체를 보면.
음,
이제 일흔일곱이신데 성격 자체는 굉장히 신중한 성격이라서 자기가 한번 내뱉은 거는 책임을 지는 분이야.
음,
반드시 지키려고 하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니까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어떻게 보면 좀 이행하려고 하는 그런 신의가 좀 기본적으로 두터우신 분이다라고 보면 되고, 대인관계도 좋아, 좋아, 좋고, 뭐 불의를 보면 좀 못 참는 성격이기도 하고, 또 이럴 때는 앞뒤 안 가리고 오지랖도 좀 넓어서 사서 고생하는 분이기도 하다.
음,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 보면은 겉은 화려해도 속은 조금 고독하고 외로운 분이야.
음,
이분은 어차피 일흔일곱이시긴 하지만은 이 사주를 보면은 이 초혼에 실패를 해야 되는 사주기도 하고, 이 고진살 고란살이 있어서 이, 이 이혼하거나 사별을 할 수밖에 없는 사주거든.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속내가 조금 외롭지. 뭐 나이 들어서 재혼하시는 건 본인의 역량이지만 사주를 볼 때는 무조건 초혼에는 실패하시겠다.
음,
뭐 열정도 넘치고 일단 파워가 있는 분이야. 나이가 지금 일흔일도 이제 한 번 하면 뿌리를 뽑는 <laughs> 분이니까 웬만해서는 이 남들하고 좀 틀린 근성 이런 게 있어.
음, 음,
그러니까 남다른 포용력도 있고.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봉사정신도 굉장히 투철하고 근본적으로 재물을 타고난 게 있기 때문에 뭐가 되든지 간에 오뚜기처럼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덕으로 또 그런 것들을 또 딛고 일어서기도 하시지.
음,
올해 일흔일곱이거든. 문은 또 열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내가 볼 때는 뭐 현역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아니기라고 하기도 뭐해. 내가 볼 때는 지금 이분이 활동이나 움직이는 거 보면 지금 자기 일은 하고 있다 하더라도 어, 문은 또 다시 열리겠다.
네네. 음,
어, 그래서 조금 활동 자체는 하시겠다.
음,
근데 이분은 이제 건강에 먼저 신경 좀 써야 돼.
네네.
내년, 후년 정도, 삼 년 정도 뒤가 흉, 흉액살이 들어오거든.
음,
그러니까 그 시기에 이, 삼 년 정도를 고, 이 몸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 뭐가 됐든지 간에 재물복은 타고나신 분이야.
음.
이분은.
근데 빚이 너무 많아가지고,
빚이 많은 것도 재물이야. 어?
백구십억인데요, 빚이?
그래도 얼마가 됐든지 간에 이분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분은 귀한, 이 하늘에서 타고난 귀한 인덕도 있어. 자기가 타고난 복도 있지만 누군가로 인해서 또 조금씩이라도 까나가게 되고 뭐가 되, 되지 이분이 이걸로 파산해서 굴어 죽지는 않아.
음,
정말로 이분은.
음, 네. 지금 이제,
근데 뭐 하다가 빚이 백구십, 백구십억을 벌어도 현찰을 파네.
예,
응? 근데 이분을 보면 일흔일곱인데 돈은 무진장 벌었던 분이야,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어, 무진장 벌었던 분이야.
어, 음. 지금 이제 공소 주시기를 막 사별, 이, 뭐, 뭐, 이렇게, 뭐라 그래.
이혼, 어,
이혼, 이런 일부 종사 못 하신다고 했는데, 보니까는 이제 사별을 하시고, 재혼을 하, 하셨, 하셨어요.
음, 음, 재혼을 하셨구나. 그래서 이 속내는 굉장히 외로운 분이다라고 보면 돼.
음, 음. 그 놀이동산을 운영하시는 분.
아, 저기 아니야? 그럼 이분?
네, 네, 임채무 씨.
임채무 씨? 아, 이분 사주야, 이게?
이름이 근데 채무예요.
그 이름이 채무니까 자꾸 <laughs> 채무를 그렇게 많이 지시는 거야. 근데
백구십억의 빚이 있고요. 그 한 달에 뭐 어마어마하게 나가나 봐요. 그걸 운영하기 위해서.
그럼 뭐 직원들 월급 줘야지, 전기세 돌려야지, 뭐 유지해야지.
음, 네. 그래서 예전에는 야간 그 행사도 나가시고 방송 일을 해갖고 하시기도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으시대요. 그 지금이 가장 어려운 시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좋대요. 그게. 애기들이
그러니까 이, 이분은 어, 남들이 생각하면 야 저거 그냥 그만하고 그 부지 팔고 하지 말지 왜 저러고 허덕이고 저렇게 하라 그랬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처음에 시작할 때 뭔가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놓지 않는 거지.
한, 네. 음, 음,
그 시기에 시작했던 어린아이들은 지금 벌써 다 커서 어른이 됐겠지.
음, 네.
이것도 이분이 뭔가 자기만의 그 신이야. 약속했던 게 있으니까 그걸 꾸준히 가는 거고, 이게 천직처럼 자기가 좋으니까 하지 이걸 빚을 져가면서 유지가 안 되고 이 수익이 나지 않는 거를 끌고 간다는 게 남들이 보면 바보 같은 짓이라고 하지만 이분한테는 그게 행복하니까 하겠지.
음, 음, 음,
정말 아이들이 와서 놀고 몇 명이 오더라도 가족들이 와서 놀고 가는 게 좋고. 근데 이게 유지하려면 놀이동산 그 기구라는 게 고치기도 해야 되고 또 오래되면 또 칠도 해야 되고 바꾸기도 하고, 어?
음,
한 번씩 돌릴 때마다 전기세, 거기 또 직원들 또 손님이 없다고 직원을 안 둘 수도 없는 거고, 그 유지비가 얼마나, 그러니까 한참 예전에는 임채무 씨 그러면 방송에 채널을 틀면 어디든지 막 바, 뭐 광고에서부터 드라마서부터 이분이 영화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지만 드라마는 정말 많이 했어.
음, 음, 음,
근데 안 나오는 데가 없었을 거야. 그러니까 그 시기에는 요즘처럼 그렇게 많은 돈을 벌지 못했을 수도 있지. 출연료가 지금은 너무 많지만 그때는 근데 그래도 그 정도 인기가 계속 됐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었을 거야.
그렇죠.
그 벌은 걸 여기다 다 투자를 했겠지, 내가 볼 때는.
응?
그리고 <laughs> 뭐 예전에는 야간업소 같은 데가 좀 활성화가 돼서 연예인들은 거의 거기서 오는 수입도 꽤 됐지.
음, 음. 그, 그거 하셨대요.
근데 요즘은 야간업소가 또 옛날만큼 그렇게 활성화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요즘은 뭐 크돈 잡든 사람 하나 부르려면 요즘 얼마나 인건비가 많아, 연예인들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옛날같이 밤업소 뭐 하다못해 작은 술집들에서도 부르고 뭐 행사할 곳이 너무 많긴 했는데 지금 이 정도 연세면은 불러주는 애 없지.
음,
그런데 이제 하다못해 티비에 뭐 예능 프로그램이든지 뭐 어디 어떤 코너든지 조금씩 얼굴을 비칠 일이 좀 있겠어. 어, 그리고 뭐가 됐든지 간에 빚을 조금이라도 탕감할 일은 분명히 생겨.
어,
운기 자체가.
음, 네.
그러면 또 한시름 놓게 되는 거고.
음,
그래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만하는 게 좋지. 이제 노후는 좀 편하게 사셔야 되는데 거기가 좀 당장 내놓, 내놓으면 팔릴라는지 모르겠지만 나, 나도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마음은 이해하는데 이제 그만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음, 네. 음, 음, 음. 건강 관리도 하셔야 되고.
그럼 이루, 이러고 있다가 그냥 돌아가시면 어떡해. 그러니까 살아계실 때 슬슬 정리하시고 내가 얘기한 것처럼 이, 삼 년 뒤에 흉액살이 와서 몸을 칠 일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벌써 팔십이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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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만하셔야지.
음.
응.
그, 방송, 드라마, 작품 좋은 거 많이 만나셔가지고, 네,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어, 좀 나오셨으면 좋겠고 아무래도 조금씩 이제 티비에 나오실 것 같아.
음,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